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9월 8일 목요일 야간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금요일마다 공개 방송을 진행을 하는데 내일부터 연휴이기 때문에 오늘 방송은 공개 방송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게 된다면 아마도 주식 유튜버나 경제방송국의 주식 전문가들보다 여러분들이 더 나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문가가 진짜 전문가인지 짝퉁 전문가인지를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목균형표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단타 매매를 일목균형표를 이용을 해서 높은 승률을 낼 수 있는 기법과 검색식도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9월 13일 화요일 특징 종목 및 관심 종목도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일날 특징 종목이 있었죠. 상한가에 가지는 않았지만 거래량이 가장 많이 체결이 됐고 내일 공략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 3기 10분봉으로 돌려보면 이 구간이 되죠. 시가가 7.4%, 고가가 15%대까지 반등이 나줬기 때문에 시가 이하에서만 진입을 하셨다면 수익 실현하시는 데는 문제가 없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신규 추천 종목이었던 에코프로는 오늘 시가가 1.16%, 마이너스 0.33%까지 하락을 했다가 장중 7%까지 반등이 났죠. 에코프로도 수익 실현하시는 데는 문제가 없었을 겁니다. 그리고 화요일날 추천드렸던 KPF도 전일날 시작가격 이하에서 분할 매수가 됐고 오늘 장중 4.53%까지 추가적으로 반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수익 실현하시는 데는 문제가 없었을 겁니다. 이번 주는 멤버십 회원 공식 추천 종목이 두 종목이었기 때문에 전 종목 수익으로 잘 마감이 됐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오늘 영상만 이해를 하시면 웬만한 주식 유튜버나 주식 전문가보다 여러분들이 나을 수가 있고 짝퉁 전문가를 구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제가 공개방송이나 멤버십 방송에서 보여드리는 기본 차트입니다. 이 기본 차트에서는 일목균형표에 기준선만 추가를 해두었습니다. 이 일목균형표의 기준선을 설정하는 방법은 먼저 이 일목을 지워 보겠습니다. 그리고 지표 추가에 들어가서 일목을 입력하면 일목균형표가 나오죠. 여기에서 9를 지우시고 52를 지우고 라인 설정에 들어가서 기준선만 남겨놓고 확인을 누르면 이런 식의 기준선만 생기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일목균형표로 진짜 전문가와 짝퉁 전문가를 구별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차트는 코스피 업종 차트입니다. 모든 지표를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거래량도 일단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캔들만 남게 되죠. 여기에서 지표 추가를 들어가서 일목균형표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목균형표에서 라인 설정에서 선행 span 1과 선행 span 2만 남겨놓고 확인을 누르면 이러한 구름대가 형성이 되죠. 이 파랑색 구름을 음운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빨강색 구름을 양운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보통 강의에서 설명을 드릴 때는 이 파랑색 구름을 검은 구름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 빨강색 구름을 붉은 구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유튜브나 경제방송을 보시다 보면 이 구름을 영역을 채워서 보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이러한 전문가들은 일목균형표를 활용을 할 줄 모르시는 분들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 음운과 양운을 색상을 똑같이 해서 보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은 완전히 주식에 대한 초보거나 일목균형표를 전혀 사용할 줄을 모르시는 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라인 설정에서 전환선과 기준선, 후행스팬을 다시 넣고 확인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준선은 26일간의 고점과 저점의 중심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을 기준으로 26일짜리를 설정을 하고 4등분선을 꺼보면 정확하게 이 4등분선의 중심선에 기준선이 나와 있죠. 그리고 전환선은 9일 동안의 캔들의 움직임을 따라서 이동을 하는 선입니다. 이동평균선은 그날의 종가를 따라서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전환선의 경우에는 가격을 따라서 움직이기 때문에 이동평균선보다 조금 빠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후행스팬의 경우에는 추세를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후행스팬이 구름 아래에 있으면 지금 추세가 하락 추세라고 보시면 되고, 후행스팬이 구름 위에 있으면 추세가 상승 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선행스팬 1과 선행스팬 2는 당일 캔들에서 26일 앞에 나오고, 후행스팬의 경우에는 당일 캔들을 기준으로 26일 뒤에 나옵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합산을 하면 52일이 된다는 겁니다. 일목균형표를 더블 클릭을 하면 9가 보이고 26이 보이고 52가 있죠. 이게 이 수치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일목균형표로 진짜 전문가와 가짜 전문가를 어떻게 구분을 하느냐. 보통 실시간 방송에서 보면 일목균형표를 영역을 채워서 쓰거나 양운과 음운의 구름을 똑같은 색상으로 맞춰서 설정을 해놓은 사람들 있죠. 그런 사람들은 전부 다 가짜 전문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모든 주가의 상승은 음운에서 상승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의 음운에서, 그리고 음운이 얇은 각도에서 상승을 하게 되어 있죠. 그리고 주가는 반드시 양운에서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됩니다. 삼성전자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20년 3월 달에 최저점을 찍고 음운에서 상승을 시작을 하죠. 그리고 후행스팬이 구름 위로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후행스팬이 구름 위로 올라오면 삼성전자의 추세는 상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도 이 구름 자체가 강력한 지지선이 되어주기 때문입니다. 이후 계속되는 상승과 2021년 1월 달까지 96,800원까지 주가는 반등이 나왔죠. 이때까지 후행스팬이 구름 아래로 내려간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전환선과 기준선에서 삼성전자의 고점 혹은 모든 종목의 고점을 잡아내는 구간이 있습니다. 라인 설정에서 전환선과 기준선만 놔두고 나머지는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준선이 수평을 이룬 상태에서 전환선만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하고 주가가 하락을 해버리면 단기 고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후에 전환선과 기준선이 데드 크로스가 발생이 되면 그때부터는 주가가 하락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일목에서 후행 span과 선행 span 1, 선행 span 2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삼성전자는 후행 span이 구름 아래에 있죠. 이렇게 되면 삼성전자는 반등이 나오다가도 하락을 하고 반등이 나오는 듯 하다가도 하락을 하게 됩니다. 일목균형표에서 어떤 주식이든 간에 추세가 상방으로 전환이 되려면 후행 span이 구름 위에 올라가 있어야 됩니다. 오늘 상승률 상위 종목들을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상한가를 간 HLB글로벌, 아직까지 후행 span이 구름 아래에 있죠. 이 종목은 화요일날 반등을 했다가 하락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최근 추세가 우상향을 하고 있는 코스모화, 후행 span이 구름 위에 있죠. 그리고 기준선이 움직이지 않는데 전환선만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하다 보니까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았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후 기준선이 상승을 하고 전환선이 같이 상승을 해주니까 주가는 추가적으로 반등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 공식은 어떠한 종목을 돌려보더라도 똑같을 겁니다.
SK하이닉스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행 span이 보시는 것처럼 구름 아래에 있죠. SK하이닉스도 2020년 3월 달에 저점을 찍고 후행 span이 구름 위에 올라가는 시점부터 주가는 이런 식의 반등이 나왔고, 구름 아래에서 가장 저점에 있는 자리에서 26일 앞을 보시면 주가가 최저점이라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후 의문을 통해서 주가는 또다시 상승을 하죠. 자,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캔들 아래가 빨간색 구름이면 주가는 하락할 수가 있다. 반대로 바닥에서 의문 쪽으로 주가가 이동을 하면 주가는 상승할 수가 있다. 여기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의문이 얇아지는 구간에서 선행 span 1이 선행 span 2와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하는 자리에서 주가가 구름 위를 돌파를 하면 추세는 상승으로 전환을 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일목균형표는 날짜 계산과 이 구름의 색깔, 이거를 보고 주가가 상승을 하는지 하락을 하는지를 판단을 해야 되는데, 구름의 영역을 채워버리거나 후행 span을 보지 않거나 구름 색깔을 똑같은 상태로 해놓고 주가를 보는 사람들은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종목을 돌려보더라도 이 공식은 깨어지지가 않습니다. 아마 이 영상이 나가고 나면 일목균형표의 영역을 채워서 보시거나 색깔을 양운과 음운을 똑같이 설정하고 보시는 분들은 일목균형표를 수정을 하시고, 그리고 후행 span을 보지 않는 분들은 후행 span을 반드시 보시기 바랍니다. 앞에서 미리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때는 이평선의 위치와 기준선의 위치, 이러한 부분만 보여드리기 위해서 기본 차트로 보여드리는 것이고, 제가 실전에서 보는 차트는 일목균형표 이외에 이동평균선, 그리고 몇 가지 보조지표를 같이 보고 있습니다. 이 보조지표들은 수치를 전부 다 조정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려도 아마 크게 도움이 되지는 않을 겁니다. 자, 지금부터는 5분봉 일목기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건 검색에서 주가 등락률에서 전일보다 15% 이상 상승한 종목을 검색을 해봤습니다. 대략 14개 정도의 종목이 나오죠. 이 종목들을 무작위로 차트에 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메뉴에 있는 코트네이저 9월 8일 캔들 차트와 RSI 지표, 이 RSI와 캔들 차트에 대한 지표는 지난 영상에서 만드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고 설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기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먼저 첫 번째, 5분봉 캔들이 시가 위에 있어야 되고 5분봉 캔들이 전환선과 기준선을 동시에 돌파하는 캔들, 이러한 캔들이나 이러한 캔들이 나오면 좋겠죠. 하단 RSI는 과열권에 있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후행 span이 구름 위에 있어야지 됩니다. 코드네이츠라는 종목은 9시 5분 캔들에서 시가와 기준선과 전환선을 동시에 돌파를 했죠. RSI도 과열권에 진입을 했습니다. 이후부터 추가적으로 반등이 나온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6일 전에 후행 span 위치도 구름 위에 있죠. 지금 설명드린 내용대로 종목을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종목은 나노라는 상한가를 간 종목이죠. 계속 구름 아래에 있다가 RSI가 과열권에 진입을 했고 시가 위에서 전환선과 기준선을 동시에 돌파하는 캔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후행 span의 위치도 구름 위로 올라가 있는 상태죠. 이후에 주가는 계속해서 상승이 나왔습니다. 세 번째 종목은 대주산업, RSI가 과열권에 진입을 했고 후행 span도 구름 위에 있죠. 이후에 주가는 추가적으로 반등이 나왔습니다. 해성 TPC, 오늘 5분봉 첫 번째 캔들에서 RSI가 과열권에 진입을 했고 시가와 기준선과 전환선을 동시에 돌파를 하면서 주가가 구름 위로 올라와 있죠. 26일 뒤에 후행 span 위치를 보더라도 구름 위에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이후부터 주가는 계속해서 상승을 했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5분봉 캔들이 시가 위에 있어야 되고 기준선과 전환선을 동시에 돌파를 해야 되고 RSI는 과열권에 진입을 하고 현재 캔들이 일목균형표에서 구름 위에 있어야 되고 후행 span도 구름 위에 있을 때 주가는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이 기법으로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자, 검색식을 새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상 변경에서 관리 종목, 우선주, 거래정지, 정리매매, ETN, 환기, 스펙, ETF, 불성실 공시 이렇게만 제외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시가총액은 최소 500억 이상부터, 그리고 거래량 순위를 클릭을 하고 상위 50개를 추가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주가 비교해서 1봉전 종가보다 0봉전 종가가 커야 되고 0봉전 시가보다 0봉전 종가가 크다는 것을 한 번 더 추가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등락에 들어가서 주가 등락률을 클릭을 하고 1봉전 종가 대비 0봉전 시가가 3% 이하로 설정을 하고 추가를 시켜주겠습니다. 자, 이 내용을 분석을 하면 시총은 500억 이상, 거래량 순위는 상위 50개, 주가 비교에서는 일봉전 종가보다 높아야 되고 영봉전 시가보다도 높아야 되는 양봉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주가 등락률은 전일 종가보다 시가가 3% 이상 출발해버리면 갭이 너무 많이 떠버리기 때문에 그러한 종목은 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다시 주가 비교해서 이번에는 5분으로 설정을 하고 영봉전 시가보다 영봉전 종가가 커야 된다. 5분봉에서도 양봉이 나와야 된다는 말이죠. 그리고 일목을 클릭을 하시고 기준선 비교에 들어가서 5분 주기로 바꾸신 다음에 전환선보다 주가가 커야 되고 기준선보다도 주가가 커야 된다. 이렇게 해서 조건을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거래량 순위를 너무 타이트하게 잡았기 때문에 상위 50개를 상위 100개로 수정을 하시고 요것도 따로 저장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나오는 종목들 중에서 앞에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이러한 조건에 해당이 될 때만 진입을 하는 겁니다. 순간적으로 거래량이 폭발을 하면서 주가가 양봉이 나와야 되고 기준선과 전환선을 관통을 해야 되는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진입을 하시면 수익 낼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추석 전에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과 기법, 검색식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단타매매로 수익을 많이 냈었던 검색식과 기법을 추석 선물로 오픈을 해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 시간 외 거래에서 유일하게 상한가를 간 종목은 PS텍입니다. 하지만 상한가에서 한 주가 거래가 됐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한국석유 우선주는 9%대에서 43주, STI는 8%대에서 6주, HL사이언스는 8.7%에서 18주, 3기는 7.41%에서 마감이 됐지만 체결된 거래량이 30만 주가 넘습니다. 9월 13일 화요일 특징 종목은 3기입니다. 그리고 9월 13일 화요일 혹은 다음 주 관심있게 보셔야 되는 종목으로는 제약업체 중 고령화 사회로 인한 노인복지 테마로 엮여있는 HLB제약, 그리고 타이어와 자동차 고무제품, 특히 환율 상승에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한일화학, 2차전지 전고체를 생산하는 이수화학, 코로나19 화이자와 석유화학으로도 엮여있는 종목이죠. 그리고 2차전지 중 폐배터리 관련주인 코스모화학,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줄 댓글이라도 부탁드리고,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이 많아질수록 영상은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가 됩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주식 투자로 성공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